안녕하십니까. 저는 Rescale 코리아에서 솔루션 architect로 일하고 있는 이보성이라고 합니다. 오늘 발표드릴 내용은 Rescale HPC 클라우드 상에서 virtual prototyping을 위한 HPC 시뮬레이션에 대한 내용입니다. 오늘 발표드릴 내용은 Rescale HPC 클라우드에 대한 개요, 그 다음에 Rescale HPC 클라우드에서의 Virtual Prototyping 시뮬레이션에 대한 내용을 간단한 예제와 함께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Rescale HPC 클라우드에서 제공하고 있는 사용자 편의 기능 및 기타 여러 가지 user friendly한 기능, 추가 기능 이런 것들에 대해서 세 번째 설명을 드리고, 마지막으로 Rescale 클라우드 상에서 다양한 연구원들이 협업을 할 수 있는 환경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Rescale HPC 클라우드에 대한 개요입니다. Rescale이란 회사는 2011년에 설립되어 샌프란시스코, 유럽, 일본, 한국 등의 지사가 있는 글로벌한 HPC 클라우드 컴퓨팅에 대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뭐 기본적으로 다양한 클라우드 vendor 및 투자가들로부터 투자를 받아서 활발한 비즈니스를 전 세계적으로 수행하고 있고요. 주로 고객들은 aerospace, electronics, finance 등 high performance computing이 필요한 다양한 시뮬레이션 분야에 있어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오늘 시작하기에 앞서 가지고 먼저 기본적으로 많은 연구원들이 겪고 있는 문제에 대해서 간략하게 그림을 좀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뭐 이런 줄을 쭉 서 있는 걸 보면 항상 이쪽이 이제 연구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시뮬레이션을 기다린 연구원들은 항상 동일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죠. 왜 매번 이렇게 사람 지원하고 있는 직원 숫자는 적은가? 또는 내 차례는 언제 돌아오는가 하는 것이 가장 큰 딜레마입니다. 그래서 많은 경우에 이제 오른쪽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이와 같은 빨간 선으로 보이는 이러한 것이 이제 우리가 시뮬레이션을 수행해야 되는 작업 패턴이라고 봅니다. 시간이 지나갈수록 이제 작업을 위한 그 시뮬레이션 수요는 점점 증가하는데, 그에 맞춰 가지고 하드웨어라든지 소프트웨어 등 시뮬레이션에 대한 인프라는 굉장히 이제 단계별로 투자가 진행됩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이제 저쪽 resource waste라고 보이는 부분은 어느 순간 하드웨어는 투자가 되었는데, 항상 시뮬레이션 작업이란 것이 시간적으로 쭉 계획되는 것이 아니라 어떤 특정 시기에 시뮬레이션에 몰리다가 어떤 기간에는 시뮬레이션을 위해서 모델링을 한다든지 뭐 테스트를 한다든지 하는 기간 때문에 자원이 남는 경우도 발생하고, 반대로 특정 프로젝트가 갑자기 이제 시간에 쫓기는 경우에는 시뮬레이션 수요는 폭증하는데 하드웨어 수요는 못 쫓아가는, 인프라는 못 쫓아가기 때문에 항상 작업이 대기가 늘어나게 되는 그러한 것들이 반복되어서 왼쪽에 있는 그림처럼 원하는 시기에 작업을 수행할 수 없고, 그렇다고 해서 인프라를 계속 무한정 늘릴 수도 없는 이런 것이 이제 저희 시뮬레이션 환경에 있어서 가장 큰 딜레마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이런 것들이 이제 virtual prototyping이나 workflow에 맞춰가지고 한번 보면 저희 Rescale에서는 앞에서 보여드린 여러 가지 인프라 부족이나 time to market에 대응할 수 없는 그런 on-premise 환경에 대해서 다음과 같은 형태로서 여러 가지 장점을 제공할 수 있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이제 virtual prototyping이라는 것이 전체 과정을 보면 conceptual design부터 virtual design을 하고 prototyping을 수행한 다음에 virtual design과 prototyping을 반복적으로 계속 시뮬레이션 등을 통해 가지고 최적화된 프로토타입을 선정하고 그 프로토타입을 통해서 디자인을 validation 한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반복적인 실험과 그다음 검증을 통해서 어느 정도 이제 생산 모델이 확정되면 그다음 생산 단계로 넘어가게 되는데, 이쪽 부분에 있어 가지고 virtual design, prototyping, design validation에 있어서 굉장히 많은 반복 작업과 시뮬레이션과 대용량의 HPC 자원이 필요한 것이 현실입니다. Rescale은 이러한 환경을 원활하게 클라우드 상에서 제공하기 위해서 다양한 그 디자인, 그 workflow 단계에 맞는 소프트웨어를 기본적으로 설치해서 패키지로 제공하고 있고, 마찬가지로 다양한 시뮬레이션을 수행할 수 있는 클라우드 상에서의 다양한 하드웨어 또한 같이 제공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Rescale HPC 클라우드 플랫폼을 간략하게 한 장의 그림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Rescale HPC 플랫폼은 기본적으로 사용자가 원하는 시기에 원하는 시뮬레이션을 수행할 수 있도록 그림과 같이 웹으로 되어 있는 total 패키지를 제공하겠습니다. 이 웹에 저희들이 가지고 있는 플랫폼은 기본적으로 AWS, Azure, 구글이라는 public cloud 위에서 하드웨어부터 소프트웨어까지 한 번에 제공하고 있고, 사용자는 이러한 것들을 통합된 웹 인터페이스를 통해서 위에서 제공하고 있는 다양한 370여 종 이상의 소프트웨어를 통해 가지고 기본적인 시뮬레이션을 수행하도록 되어 있고, 오늘 특히 말씀드릴 대표적인 이제 electronics 분야의 virtual prototyping에서 주로 사용되고 있는 뭐 HFSS라든지 Savant, Icepak 등등에 대한 ANSYS 소프트웨어, 그 다음에 다소의 CST, 그 다음에 Cadence, Altair 등의 다양한 virtual prototyping을 위한 소프트웨어와 뭐 Abaqus, LS-DYNA 등 충돌 및 구조 해석 소프트웨어들까지 패키지로 제공함으로써 앞에서 보여드린 workflow에 가장 적합한 소프트웨어를 선정해서 시뮬레이션 수행할 수 있는 통합된 환경을 제공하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한 가지 저희도 장점이 뭐냐면, 그림과 같이 일반적으로 on-premise HPC, 기존 회사에서 보유하고 있는 여러 가지 하드웨어는 한정된 자원이기 때문에 그림처럼 첫 번째 작업, 두 번째 시뮬레이션, 뭐 세 번째 시뮬레이션, 네 번째들이 순차적으로 한 개씩 끝나면 진행하거나, 또는 하드웨어가 예를 들어서 네 대가 있다 이러면 동시에 해봐야 네 개의 작업밖에 수행할 수 없는 이런 환경인 반면에 저희 Rescale HPC 클라우드에서는 원하는 시점에 원하는 하드웨어를 언제든지 생성해서 사용할 수 있음으로써 동시에 한 번에 4개의 작업을 수행할 수도 있고, 오른쪽에 있는 것처럼 다양한 하드웨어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CPU가 필요한, 빠른 CPU가 필요한 작업, 고성능의 메모리가 필요한 작업 등을 동시에 병렬화해서 다양한 작업을 한 번에 수행할 수 있는 그런 최적화된 컴퓨팅 resource를 제공하고 있다는 것이 장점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요 표는 저희 Rescale HPC 클라우드에서 제공하고 있는 다양한 하드웨어 타입을 간략하게 표로 정리한 내용입니다. 보시다시피 Rescale HPC 클라우드에서는 public cloud 그 서비스 사업자가 제공하고 있는 하드웨어 상에서 대표적으로 위에 있는 것처럼 메모리가 많이 필요한데 작업 시뮬레이션에 필요한 하드웨어들, 뭐 보시면 예를 들면 뭐 코어가 48개, 메모리가 768기가짜리 기계도 원하실 때 쓸 수 있고, 뭐 엄청나게 큰 메모리 기계가 현재는 보유하고 있지 않은데 큰 문제를 풀고 싶다 하면 뭐 예를 들면 메모리가 단일 노드에 약 2테라 가까이 되는 메모리 기계들도 원하실 때마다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형태로서 메모리 intensive한 기계, 그 다음에 또는 가성비가 굉장히 좋으면서 메모리는 적지만 CPU가 빠른 형태의 기계, 그 다음에 general한 purpose에 쓸 수 있는 적당한 메모리와 적당한 사이즈 그 CPU 코어 수를 가지고 있는 기계, 그 외에 또는 요즘 최근 각광받고 있는 그 인공지능이나 머신러닝에 적합한 고성능 GPU를 보유한 기계들이 있음으로써 workflow에 따라서 메모리 작업, CPU 작업, 뭐 GPU 작업 등을 언제든지 원하는 시기에 원하는 만큼 동시에 수행할 수 있는 그런 하드웨어 자원을 제공하고 있다는 것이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희 Rescale HPC 클라우드에 대한 개요를 좀 말씀드렸고, 이러한 그 다양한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환경 위에서 실제 Virtual Prototyping 시뮬레이션을 수행하는 것에 대한 예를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Rescale HPC 클라우드는 앞에서 보이는 대로 통합적인 웹 환경을 통해 가지고 시뮬레이션을 수행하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와 같은 네 단계를 거치게 되면 기본적인 슈퍼컴 환경이 나만을 위해서 바로 원할 때 생기고 그때 원하는 작업을 수행하고 결과를 확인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제공하고 있다는 것을 그림으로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맨 왼쪽에 놓은 것처럼 일반적으로 뭐 예를 들면 안테나를 시뮬레이션하기 위해서 모델링된 파일을 PC라든지 뭐 local workstation에서 작업을 합니다. Conceptual design이 끝난 다음에 virtual prototyping을 위한 input 파일을 만들어서 인터넷을 통해서 외부로 접속한 다음에 이 파일을 업로드하고, 업로드한 후에 바로 다음 단계에서 이 업로드된 input 파일에 적합한 소프트웨어, 아까 370종 정도가 있다는데 예를 들면 뭐 ANSYS HFS에서 해석을 하겠다라고 하면 HFS 소프트웨어가 깔려 있으니까 걔를 선택하고 원하는 버전을 지정한 후에 그에 맞춰 가지고 해석을 위한 기본적인 명령어 세트를 입력을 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뭐 늘 쓰고 계시는 해석에 대한 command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command를 지정하고 그 다음 단계에서 보시다시피 이 해석에 적합한 사용되어야 될 코어 수, 예를 들면 뭐 32코어를 쓸 거냐, 또는 뭐 64코어를 쓸 거냐, 또는 뭐 다양한 병렬 처리 작업을 위해서 뭐 10노드를 쓸 거냐, 20노드를 쓸 거냐, 이런 형태로 하드웨어 자원에 대한 수요와 코어 수를 선정한 후에 작업을 실행을 하게 되면 오른쪽 그림처럼 지금까지 설정되어 있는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사용자가 언제든지 원하는 HPC 환경을 그때 생성을 해서 바로 작업을 실시간으로 확인해 가면서 수행되는 그런 환경이 제공된다고 보시면 되고, 이와 같은 실시간 환경으로 모니터링이 쭉 끝나고 작업이 끝나면 모든 결과 파일은 사용자가 개인별로 보유하고 있는 각자 클라우드 storage에 결과 파일이 저장되어서 후에 후처리를 한다든지 또는 그 결과 파일을 바탕으로 다음 workflow로 넘어가는 그런 자동화된 환경을 제공하고 있다는 것이 저희 특징이 되겠습니다. 뭐 이 경우에는 이제 앞에서 보여드린 웹 작업 같은 경우에 웹으로서 모든 그 시뮬레이션을 수행할 수도 있지만 다량의 작업을 자동화해 가지고 동시에 수행하는 스크립트를 만들 수 있는 API 기능도 제공하고 있음으로써 간단하게 이와 같은 파이썬 기반의 코드를, 파이썬 또는 스크립트 기반의 코드를 통해서 file input 루틴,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소프트웨어, 그 다음에 하드웨어를 선정한 루틴을 통해 가지고 작업을 실행하게 되면 이러한 프로그램을 간단하게 저희가 제공하는 API를 통해서 만들게 되면 각 단계별로 진행해야 되는 여러 가지 prototyping을 전체적으로 동시에 그 다음 자동화된 flow를 통해서 계속적으로 반복 수행할 수 있는 그러한 스크립트도 제공하고 있다는 것이 저희 작업을 수행하는 가장 기본 기능이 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문제는 현재 보유하고 있는 local 워크스테이션 약 32코어의 메모리 512GB를 보유하고 있는 워크스테이션에서 adaptive meshing에만 8시간 36분 정도 걸리고 frequency sweep에 약 11시간에서 총 20시간 걸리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 문제를 저희 Rescale 클라우드에서 32코어에 488기가짜리 가장 유사한 하드웨어가 되겠습니다. 보면 얘가 약간 한 2, 3년 정도 된 기계이기 때문에 얘가 조금 더 최신입니다. 저희는 항상 클라우드의 장점은 뭐냐면 최신 기계가 계속 준비되기 때문에 언제든지 원하는 최신 기계에서 수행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 저희 Zynq core 타입이라고 부르는 32코어 488기가짜리 메모리에서 작업을 수행해 보면 adaptive mesh에 약 6시간 34분, 그 다음에 frequency sweep에 한 노드를 쓰더라도 9시간 15분에서 실제 on-premise에 가지고 있는 워크스테이션에 비해서 약 시간을 3시간, 4시간 가까이 줄여서 20% 정도 계산 시간을 단축할 수 있다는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저희 HPC 클라우드에서는 장점이 원하는 기계를 한 대뿐만이 아니라 필요하면 뭐 병렬 처리를 위해서 3대, 4대, 5대 이렇게 문제에 맞춰서 계속 할당할 수 있기 때문에 세 노드를 통해 할당을 해서 작업을 수행하게 되면 Adaptive mesh에는 6시간 16분, 그 다음에 세 노드를 통해서 frequency sweep을 분산해서 수행해서 총 시간을 약 12시간으로서 기존의 on-premise에 보유하고 있는 한 대에 비해서 약 계산 시간을 36% 이상 절감할 수 있다는 그런 효과를 볼 수 있고요. 만약에 이것처럼 multi-node로 수행하겠다고 하면 on-premise에서는 장비를 여러 대를 구매해야 되는, 하지만 아까 첫 장에 보여드린 대로 구매한다고 바로 장비가 들어오지 않고 또 필요하면 5대, 6대 이렇게 마련할 수가 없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작업의 time to market을 맞추기 힘든 반면 Rescale에서는 언제든지 원하는 하드웨어와 또는 더 빠른 CPU, 더 최신의 하드웨어 또는 메모리가 큰 문제 같으면 1테라가 필요하다 이러면 이거 대신에 1테라짜리 기기에서 작업을 수행함으로써 원하는 결과를 가장 빨리 얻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다는 것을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가지고 있는 또 최대 장점이 하나가 뭐냐면 클라우드는 사용한 만큼 비용을 지불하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장비를 multi-node로서 도입을 한다고 했을 때도 HFS 같은 문제는 큰 문제가 있습니다. 뭐 어떤 특징이 있냐면 HFS 시뮬레이션이라 하면 기본적으로 세 가지 단계로 나눠 있습니다. 아까 보여드린 대로 adaptive meshing, design validation, initial meshing, 그다음에 adaptive meshing을 수행하고 frequency sweep 단계로 넘어가는데 HFSS는 병렬 처리로서 multi-node에서 수행을 한다 하더라도 기본적으로 adaptive meshing까지는 한 노드에서만 수행되어야 됩니다. 그 말은 뭐냐면 세 노드, 네 노드를 통해 가지고 예를 들어서 네 노드를 통해 병렬 처리를 한다 하더라도 전체 시간은 줄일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 저희가 장비를 네 노드를 도입해 가지고 병렬 처리를 수행할 경우에 adaptive meshing 전체 계산 시간의 약 절반을 차지하는 adaptive meshing 동안은 실제로 나머지 세 대는 아무 일도 하지 않고 논다는 것이 가장 큰 단점입니다. 이 말은 뭐냐면 내가 네 대를 준비하고 있다 하더라도 작업은 결국은 한 개씩밖에 수행할 수 없게 되는 거고 이 동안 노는 동안은 다른 작업을 수행할 수 없다는 것이 가장 큰 단점입니다. 반면 저희 Rescale 클라우드에서는 이러한 단점을 어떻게 극복하냐면 two-step 자동화를 통해 가지고 극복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Rescale은 웹을 통해 가지고 클라우드를 생성하고 작업을 여러 개의 노드에 동시에 던질 수도 있는데 이걸 API를 통해서 자동화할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adaptive meshing까지는 한 개의 노드를 클라우드에서 생성해서 작업을 수행하고 adaptive mesh가 끝나면 그 다음부터 frequency sweep은 여러 개의 노드에서 필요한 만큼 동시에 HPC 노드를 쫙 생성해가지고 병렬 처리를 통해 가지고 frequency sweep을 수행함으로써 예를 들면 adaptive meshing에 한 대를 쓰고 이쪽에다 네 대를 쓰게 되면 실제로는 다섯 대의 컴퓨터를 이 시뮬레이션에 보유하고 있는 것과 동일한 효과입니다. 만약에 이걸 동시에 네 개를 수행하겠다라고 하면 얘를 네 세트를 만들게 되면 실제로는 이 시뮬레이션을 위해서 필요한 만큼 20대를 마련했다가 계산이 끝나고 나면 내려버리는 그런 결과가 되는 거죠. 하지만 얘를 on-premise로 도입하게 된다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20대를 도입을 해놓고 실제로 쓸 수 있는 거는 4대씩, 5대씩, 5대씩만 쓰고 남는 것들이 계속 생기기 때문에 자원 낭비가 심해지는데 저희 Rescale에서는 한 노드만 쓰고 자동화시켜서 frequency sweep을 분산해서 수행하는 이런 자동화 스크립트를 통해서 HFS 시뮬레이션을 굉장히 최적화된 비용으로 최고의 성능으로서 수행할 수 있다는 것을 가장 큰 장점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과정은 이제 이와 같은 스크립트로 제공할 수 있습니다. 아까 보여드린 웹에서 HFS 명령을 입력하는데 기본적인 입력에서 저희 한 노드에서 수행되는 거는 adaptive mesh까지만 수행하고 adaptive mesh가 끝이 나면 자동적으로 저희가 제공해드리는 frequency sweep용 스크립트를 통해 가지고 원하는 수만큼, 여기 예를 들자면 96코어입니다. 즉 세 대를 통해서 sweep을 하겠다 라는 것으로 통하게 되면 한 대를 쓰고 이 한 대짜리 작업이 끝나면 그 다음부터는 세 대의 작업이 동시에 분산해서 수행됨으로써 두 단계로서 자동화돼서 계산 시간도 줄이고 비용도 절감할 수 있으면서 원하는 만큼의 계산 결과를 빨리 얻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또 한 가지 마찬가지로 여기에는 메모리가 많이 필요한 아주 아까 high memory 큰 기계를 쓴다고 치면 예를 들어서 여기는 뭐 48코어짜리 장비를 쓰고 frequency sweep에는 CPU는 빠르고 메모리는 적더라도 다량의 노드를 쓸 수 있다, 이런 뭐 32코어짜리 기계를 4개, 5개씩 만들어 가지고 sweep을 통함으로써 최적화된 비용 효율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이 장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two step으로서 한 노드에서 adaptive meshing을 수행하고 두 노드를 통해서 frequency sweep을 하면 전체 계산 시간이 12시간 정도 걸린다는데, 만약에 조금 더 비용을 들이더라도 frequency sweep을 세 노드로 하겠다 이러면 1시간을 더 단축할 수 있는 이런 형태의 장점이 되고, 물론 이제 비용은 이 경우에는 세 노드 비용, 저 경우에는 네 노드 비용이지만 전체 시간과 그 다음에 전체 비용을 optimizing해서 최적화된 결과를 얻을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저희들의 장점으로서 제시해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희가 Rescale HPC 클라우드에서 virtual prototyping 중에 가장 대표적인 그 안테나 시뮬레이션을 통해 가지고 최적의 환경에서 자동화된 그 결과를 빨리 얻을 수 있는 그런 예제를 보여드렸습니다. 다음 장에서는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이와 같은 시뮬레이션 환경뿐만 아니라 시뮬레이션 결과를 pre-processing하고 post-processing 하는 데 있어서 훨씬 더 user 친화적인 환경을 제공할 수 있는 다양한 특징에 대해서도 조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HPC 클러스터라든지 슈퍼컴 환경에서 해석을 수행해 보시면 대부분 이제 batch 작업이라 command에서 명령을 날리고 결과가 다 끝나고 나면 그걸 받아보면 아, 이게 결과가 제대로 됐는지 에러가 났는지 이런 것들을 많이 보시는데, 저희 Rescale에서는 기본적으로 내가 책상에 가지고 있는 워크스테이션처럼 GUI 환경을 제공합니다. 즉 end-to-end desktop이라고 해서 우리가 흔히 슈퍼컴이긴 한데 나만의 저희 HPC 슈퍼컴을 마련했는데 거기에 그래픽 환경으로 로그인해서 익숙한 GUI를 통해서 모델링을 검토하고 한 후에 병렬 작업을 수행할 수 있는 이러한 end-to-end desktop이라는 기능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훨씬 사용자 친화적인 GUI 환경 하에서 슈퍼컴퓨팅 환경을 쓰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와 함께 별도로 저희들은 또 Windows 기반의 preprocess 또는 post process에 최적화된 GPU까지 지원하는 대용량의 그래픽 워크스테이션 기능을 제공하고 있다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앞에서 돌린 그 5G 안테나의 경우에 결과 파일이 약 1TB 가까이 나옵니다. 이 1TB를 가지고 visualization을 수행하신다면 아시다시피 얘를 다시 다운로드 받아서 내 PC에서 수행하려고 한다고 하면 저 1TB의 데이터를 처리할 수 있는 기본적인 고성능 워크스테이션이 늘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되는데 사실은 그것도 마련하는데 많은 비용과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반면 Rescale에서는 결과를 다운로드하지 않고 아까 HPC 클라우드에서 돌린 결과가 개인 storage 클라우드에 저장되어 있는데 그 저장되어 있는 데이터를 바로 Rescale 환경 하에서 그래픽 워크스테이션을 띄워서 직접 visualization을 수행해서 후처리를 수행하고 이 후처리 결과만 다운을 받거나 또는 여기서 리포트를 작성하고 결과를 정리할 수도 있고, 마찬가지로 검토된 결과를 바탕으로 기존에 만든 그 후처리 그 프로세스에서 나온 아웃풋 결과 파일을 다시 modify해서 다음 과정에 다음 workflow에 해당하는 다른 시뮬레이션에 다시 인풋으로서 업로드해서 계속 계산을 수행할 수 있는 interactive한 VDI 환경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preprocessing, 시뮬레이션, post processing까지를 Rescale HPC 클라우드에서 일관되게 한 번에 수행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또 설명드릴 가장 큰 장점은 많은 경우에 시뮬레이션을 한 번만 수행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prototyping을 위해 가지고 인풋 조건을 변경해가면서 동시에 여러 가지 계산을 수행하고 거기서 나온 결과를 최적화하는 이런 과정들이 대부분의 이제 아까 workflow의 반복적인 과정인데, 이러한 동시에 여러 개의 케이스를 수행하는 데 있어서 일일이 인풋 파일을 변경하고 동시에 수행하고 이런 것이 아니라 저희 Rescale 환경에서 제공하는 DOE, Design of Experiment 환경을 통하면 동일한 인풋 파일에서 필요한 변수만 자동으로 범위에 맞춰가지고 변경하면서 동시에 예를 들어서 작업을 수십 수백 개를 한 번에 수천 개의 노드에서 동시 수행하고 그걸 한 번에 받아볼 수 있는 이러한 DOE 기능을 제공하고 있음으로써 아까 말씀드린 여러 가지 자동화된 작업 기능과 visualization 기능을 포함해서 DOE 기능을 결합함으로써 전체적인 virtual 시뮬레이션 환경을 최적화할 수 있다 하는 것이 추가적인 장점으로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앞에 말씀드린 여러 가지 저희 Rescale의 특징과 함께 협업을 할 수 있는 Rescale 클라우드 플랫폼에서의 시뮬레이션을 바탕으로 다양한 연구원들이 협업을 진행할 수 있는 환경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HPC 클라우드, Rescale HPC 클라우드에는 항상 데이터 보안을 위해서 사용자 개인별로 인풋 파일, 결과 파일은 독립된 공간에 암호화돼서 저장됩니다. 하지만 이 결과 파일을 바탕으로 이제 또 그 다음 단계로 보내거나 또는 다른 연구원들에게 결과를 보낼 때 지금 같은 환경에는 결과 파일을 다운받아서 걔를 다시 압축해서 뭐 아까 말씀드린 1테라 같으면 또 옆 사람에게 전달해서 업로드해서 다음 작업을 진행해야 되는 이런 과정들이 반복돼야 되는데, Rescale에서는 작업 공유 기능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기존에 내가 setup했던 작업 또는 돌린 작업, 뭐 에러가 난 작업, 그 다음에 검토가 필요한 작업 이런 것들에 대해서 보시다시피 저기 Rescale 홈페이지에서 각 작업, 시뮬레이션별로 저기 공유 화면을 맨 오른쪽에 있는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와 같은 공유 화면이 실행이 됩니다. 여기서 만약에 저희 뭐 NDA 같은 것이 협약이 맺어져 있는 support가 필요한 NSYS라든지 Rescale에게 체크를 하고 작업을 공유하면 이 인풋 파일부터 데이터까지 필요한 경우에 공유를 해서 지원을 해드릴 수 있는 자동화된 작업 공유 기능과 함께, 마찬가지로 여기 이메일 address로 되어 있는 사용자 아이디를 입력하게 되면 동시에 같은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다른 연구원에게 이 결과 파일을 직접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클라우드상에서 자동으로 공유가 되면 저 연구원은 그 내용을 검토해서 자기가 수행해야 될 그 다음 작업으로 넘길 수 있는 이런 협업 환경을 제공하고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 되겠습니다. 이와 함께 각 단계별로 개인별 storage에 업로드하고 다운로드하는 형태로서도 공유를 통해서 협업을 수행할 수 있지만, 만약에 동시에 큰 뭐 우리 공유 storage라고 부르는 NAS를 하나 준비해두면 그 안에다가 프로젝트 팀이 데이터를 넣어놓고 동시에 이제 협업을 진행하고자 하는 이런 수요가 많은데, Rescale에서는 high performance storage라는 고성능 대용량 네트워크 storage, 고성능 대용량 NAS를 원하는 때 원하는 용량만큼 만들어서 프로젝트를 수행하고 그 안에 모든 결과를 저장한 다음에 프로젝트가 끝나고 나면 필요한 데이터만 받아내고 다시 storage를 이제 삭제함으로써 비용과 데이터를 줄이고 원하는 결과를 수행할 수 있는 high performance storage라는 기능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Rescale에서는 작업 공유 기능과 HPS를 결합함으로써 다양한 프로젝트의 다양한 workflow, 다양한 프로젝트 팀이 협업할 수 있는 환경 또한 제공하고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저희 Rescale HPC 클라우드에 대한 개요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저희 Rescale HPC 클라우드 환경에서 최적화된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를 선정해 가지고 virtual prototyping을 아주 빠른 시간 내에 비용 최적화해서 수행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HFSS 예제를 통해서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이제 이와 같은 고성능 HPC 환경뿐만 아니라 마치 사용자가 직접 워크스테이션에서 시뮬레이션을 수행하듯이 GUI 환경에서 pre-processing과 post-processing을 수행할 수 있는 환경에 대해서도 저희가 제공하고 있다는 내용과 함께 다량의 그 최적화 작업에 필요한 DOE 환경까지도 손쉽게 저희들이 Rescale HPC 클라우드에서 수행할 수 있는 DOE 기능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렸습니다. 마지막으로 작업 공유와 high performance storage를 통해서 다양한 연구원들이 다양한 그 workflow 단계에서 협업할 수 있는 Rescale 환경을 통해서 time to market에 대응할 수 있는 최적화된 HPC 클라우드 환경을 Rescale에서 제공할 수 있다는 것으로서 오늘 발표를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예, 이상으로 Rescale HPC 클라우드에 대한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